쌍꺼풀 재수술을 원하시는 가장 흔한 이유 중에 풀어지고 쌍꺼풀이 낮아졌다라는 그런 내용이 가장 많습니다. 상담을 해보면 물론 이제 쌍꺼풀이 풀어지면 당연히 재수술을 해야 되는데 풀어지는 원인을 우리가 분석해 봐야 되거든요. 결국은 눈 뜨는 근육이 피부 쪽하고 연결이 안 좋거나 연결을 시켰는데도 눈 뜨는 근육에 자체에 문제가 있으면 쌍꺼풀이 약해지고 풀어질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원인을 따져봐서 눈 뜨는 근육 쪽에 문제가 있으면 눈 뜨는 근육을 원활하게 기능하게 해드려야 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연결에 문제가 있으면 다시 연결을 시켜드려야 됩니다. 또 하나는 뭔가 장애 요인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쌍꺼풀을 만드는데 방해하는 요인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것이 때로는 유착일 수도 있고 때로는 기능적으로 눈 뜨는 근육과 연결되어 있는 여러 가지 그 커넥션 밴드라고 하는데요. 그런 밴드들에 의해서 기능이 간섭받는 경우에는 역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눈 뜨는 근육의 기능을 원활하게 해드려야 됩니다. 낮아진 쌍꺼풀은 일단 두 가지로 나눠보는데요. 눈 뜨는 근육의 기능이 괜찮고 기존의 쌍꺼풀의 디자인이 낮다면 그건 매몰법으로 높일 수 있어요. 하지만 기존의 디자인이 낮지도 않고 처짐은 많고 눈 뜨는 기능 자체가 그다지 썩 좋지 않다면 결국은 재절개로 늘어진 피부를 절제하고 그리고 눈 뜨는 기능을 회복시켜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풀어진 쌍꺼풀의 재수술은 답이 하나가 있는 게 아니라 환자마다 좀 다를 수 있고요. 낮아진 쌍꺼풀의 개선도 역시 환자의 조건에 따라서 적절한 방법을 권유할 수 있는 겁니다. 감사합니다.